의인이 고난이 많다고 하죠. 하나님은 우리 속사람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겉사람이 죽는 과정, 이 연단의 과정을 불가피하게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역사상 위인들도 보면은요, 어려움을 겪었던 사람들이 많아요. 처칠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위인이라는 것은 어린 시절의 고난의 열매다. 물론 처칠이 신앙적으로 어땠는지는 논란의 소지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도 공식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고난이라는 것은 그 사람을 성장시키는 엔진 같은 것이다. 근데 우리가 신앙이 깊은 사람들로 돌아와 보면은요, 더더욱 그렇습니다. 윌버포스 아시죠? 영국의 노예 무역을 중단시킨 위대한 신앙의 정치인 말입니다. 윌버포스는요, 키가 저보다 작았다 그래요. 그게 160 좀 위에 언저리 전저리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나지 못한 사람이었고요. 약했대요. 그렇게 허약했답니다. 내성적이고요. 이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혼자 사색하는 걸 좋아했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다만 신앙이 깊었죠. 하나님을 알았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라고 믿고 구했습니다. 하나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라고 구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두 가지 비전을 주셨다. 하나는 노예 무역을 폐지하는 것이다. 이 노예 제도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 또 하나는 거룩한 정치를 하는 것이다. 정치 영역 안에, 이 현실 가장 더러운 영역 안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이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께 받은 비전이다. 이 비전이 그를 살린 겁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괴로울 때 수많은 실패들이 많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성경 말씀 그대로죠. 잠언 24장 16절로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러지느니라. 아니, 의인이 7번 넘어진대요. 악인은 한 번 넘어지는데 지금 이 말씀 보면은요. 근데 다 일어납니다. 의인은 하나님이 주신 비전, 그 부르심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눈이 깊이 와가지고 이게 푹푹 빠지네요. 하나님의 그 비전, 부르심의 사명이 있기 때문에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납니다. 그러나 악인은 한 번 재앙이 오면은요, 그 겉사람의 정과 욕심이 아직 걸러지지 않았기 때문에 낙심, 낙담, 절망감으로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의인이 일어나는 것은요, 의인이 다시 재기하는 것은 하나님께 힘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부르심의 소망을 알기 때문에 다시 힘을 주시는 거예요. 시편 34편 19절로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고난이 많대요. 어쩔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을 이루려고 하다 보면요, 세상과 충돌하는 수밖에 없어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가 그다지 좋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관계지향적인 게 아니라 사명지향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고난이 많죠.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고난에서 건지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지금 환경과 상황과 처지는 암담하고 암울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어 주님의 뜻을 하늘에서처럼 이 땅 가운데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북한의 우상숭배의 죄를 평화적으로 무너뜨리시고 하나님께서 저희로 하여금 살려낸 자들 땅 끝까지 영혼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뻗어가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믿음이 무너지지 않고 날이 갈수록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굳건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